벌써부터 이런 전개가 나오면 안 돼, 진짜. 큰일 나, 진짜. 이러면은 이게 원진이가 기분이 나빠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이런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자기 자존심밖에 해당이 안 돼. 이렇게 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게 풀고 말고 할 게가 있나, 이게?
그냥 시훈이 형이랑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불러와요, 형.
왜?
동선 한번 같이 짜보려고, 동선.
아, 짜보려고?
형 뭐하고 있어?
나 지금 짜고 있었지, 나도.
안무요?
아, 짜고 있어요?
어.
저희 짜고 있어요.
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, 그래?
어떻게 같이 짤래? 아니면은 형 짠 거랑 저희 짠 거랑 좀 이따가 합쳐볼래?
합쳐보자.
아니면 이런 구성도
아, 할 수 있어. 세 박자 있어.
할 수 있어요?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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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박자 있어.
형 어떻게 짜셨어요? 형 진짜 어마무시하게 짜셨을 것 같아.
나? 아니? 근데 너네 아무도 안 짜는데 형 동선을 어떻게 짜냐?
네? 그러니까 동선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 안무 입히게요.
아, 진짜?
뭔가 구성 만들어놓으면 안무가 잘 짜질 것 같아서.
도입부는 짰거든요. 근데
어떻게 가는데, 도입부 처음에?
단체 안무를 시작해요. 아하, 나나나난단다다단단 다라단 다라다단단 뭐 여기서 이 네 명만 쳐요. 딴 딴 따다단 다다단 딴. 어때요?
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
별로예요?
어, 좋아.
일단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응.
아, 막막하다.
안무 창작 너무 어렵다.
아니면 담당을 나눌까요? 안무 짜는 사람, 구성 짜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.
내가 일단 여기까지는 짰거든. 1절, 저기 카디비 랩 부분 다 짰거든, 일단.
안무요?
아, 다 짰어요?
응.
안무요?
배워볼래, 그럼 한번?
네.
네, 그냥 바로 배워서.
그래.
제 의견이 그냥 얼렁뚱땅 넘어간 듯한 느낌이었고 형준이랑 같이 짰던 그 구성의 반영은 하나도 되지 않은 채 그냥 시훈 형의 안무로만 넘어갔어가지고.
1, 2, 3, 4, and 쿵차! 1 이렇게 쿵, 1, 쿵, 4, 4, 다시, 다시. 너 졸리지, 지금?
졸려. 왜 이렇게 많이 내려왔냐?
벌써부터 이런 전개가 나오면 안 돼, 진짜. 큰일 나, 진짜. 이러면은 팀 안 돌아가, 이렇게. 한 개 한 개 사소한 거에 이렇게 이런 경우는 자기 자존심밖에 해당이 안 돼. 이렇게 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게 풀고 말고 할 게가 있나, 이게?
팀의 진행 상황에 있어서 조금 차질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을 했습니다.
We are K-pop, Mnet.